네, 여기는 어, 종로구 부암동 전통문화 공간인 어, 무계원이 에서 자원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참사랑 소기현 회장님께서 지금 열심히 지금 바닥을 기름을 먹였습니다. 어디 가세요? 네, 지금 기름을 먹인 거죠. 아, 이따가 다시 한 번 더 먹여야 됩니다. 네, 전통문화공간 무계원입니다. 아, 삼월 이십일 날 어, 무계원 개원 삼월 이십일 날 여기서 어, 오픈식을 가졌었죠. 네, 지금 여러 자원봉사자들이 지금 기름칠을 하는
아이티 카드 정말 포장을 덜 하고 있고 앞으로 좀 여기서 딱, 딱, 닦으신다 생각하고 더 안 보셔도 되니까 닦으시면 자연스럽게 인터뷰할게요.
네, 들어갈게요.
어떠세요? 여기 지금 우리 동네에 새로운 또 전통 문화시설 이렇게 갈고 닦으시는 소감이 좀 듣고 싶네요. 우리 주민분들이 손수 이렇게 다 작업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 우리 전통문화 유산이 다시 이축이 돼가지고 지역의 큰 문화 가치를 향유하는 그 재현하는 그런 이축된 시설물이 있어서 지역 주민들로도 아주 여러모로 의미가 있고, 앞으로 여러 가지 인문학 강좌라든가 많은 전통 교양 강좌를 통해서 사회적 안정과 전통을 이어주는.
잠깐만요. 고개 너무 숙이시고요. 그냥 자연스럽게 닦으시다가 보시면서, 예.
저도 가, 가끔 보시래요.
어, 보시면서 그냥 말씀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여기 발라도 조금 나와요.
아니요, 발랐어. 이게 바른 거예요. 아까 예, 바른 거 바른 거 바른 거.
여기 발랐어? 네.
그죠, 예. 여기는 충분해, 충분해. 차고 넘쳐. 저쪽에도
육강, 육강남 회장님은 어떻게 발로만 해요?
아니 그냥
발로 하는 게 더 힘이 더 가거든요.
원래 배울 때 발로 하는 거 배워가지고.
아, 배울 때?
예, 예. 그 처음에 배울 때가 참 중요하다니까 이게. 팔, 팔로 배워놨더니 계속 팔이
네, 지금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예, 지금 부암동의 전통문화 공간인 무계원에서 지금 음, 마루 바닥을 기름칠을 하는 자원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묵묵히 지금 자원봉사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전통 문화유산
지금 사모님이 없다 하니까 아가씨, 이분 아가씨하고 같이 와서 지금 시골 가는 건 모르고 하는구나.
아, 그, 그런 거예요?
아, 봐야. 아, 그러니까요.
그런 거예요? 여기 지금 다 지금 다 동영상에 지금 다 찍혔어요, 지금.
지금 사모님이 없으니까. 그러니까요. 그 이따가 한번 사이를 좀 해주세요.
그럼 어찌 볼까 하니까 말이야, 자꾸 해서.
오늘 여기 어떻게 오신, 나오시게 됐어요?
아, 저는 그냥 자원봉사 하고 싶어서요.
아, 어디 사시는데요?
일산이요.
아, 일산에서 여기까지 오셨어요?
네.
아, 어, 지금 이렇게 지금 칠을 해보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그냥,
전통 가옥을 이렇게 지켜주는 데 대한, 보존해 주는 데 대해서, 어, 칠을 이렇게 하면 이게 굉장히 오래 간다며요.
음, 그러니까 뭔가 지킨다는 거 행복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주 좋은 말이고 단, 아주 간략하게 잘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회장님이시라면서요?
다, 다 마른 다음에 와서 뭐 싹 마지막 뒷머리 하는 것이냐?
네? 금호, 금호, 금호전기 회장님이세요?
아니, 아니, 아니.
이- 지금 여기 통일미래연대 회장님이세요?
예, 예.
어, 여긴 그- 회장님 어떻게 참여하게 됐어요?
저요?
예,
아, 저희는 그 종로구 참사랑 봉사에 그 봉사에서 우리 탈북 청년들에게 봉사, 예, 예, 예.
예. 아, 여기가 저 탈북주민, 아, 그 단체시군요.
예, 봉사활동을 계속했어요. 저희 저기 나온 서기원 그 사랑 봉사의 그 감사단이 그, 어, 한 달에 두 번씩, 세 번씩 우리 탈북 청년들이 그 고아들이니까
예, 예, 예.
어, 서로 외롭잖아요, 이 사회 와서.
그쵸.
그러니까 서로 외로움도 덜고 서로 소통하고 하자서 주말마다 축구를 합니다. 축구.
예.
근데 그때마다 우리 참사랑 봉사에서 빵을 갖다가 아이들 그 급식할 수 있게끔 봉사활동 계속했어요.
아,
우리는 우리도 받지만 말고 우리도 사회에서 뭘 좀, 어, 좀 하자. 봉사활동을 해서 나와서 같이 사회 환원 활동 봉사식으로.
아, 예. 아, 그래서 빵을 계속적으로, 어, 어, 좀 받으셨군요.
예.
어, 저 그 말씀은 들었어요.
아,
예전에. 음, 그래서, 아, 이렇게 직접적으로 어, 봉사활동을 해주시니까 더 좋겠네요.
예.
예. 오늘 몇 분이나 나오셨어요?
어, 열 명 나왔습니다.
열 명이요? 어.
열심히 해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탈북 어, 단체에 에, 계신 분들이 와서 자원봉사를 해주셨습니다. 어, 이상으로 어, 무계원에서 케이티씨티비 Ustreamer 이십 호 이호연이 방송을 마치겠습니다.